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우리 다 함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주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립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할 수 있는 안식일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분주한 세상 일에 쫓기면서 영혼과 마음에 덕지덕지 묻어있는 허물을 씻어낼 수 있게 하시려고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항상 변함없이 내려주시는 은혜 받아 찬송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드리는 가정 예배를 통하여 말씀에 어긋난 생활이 바로 잡아지게 하옵소서. 또한 피곤하고 지친 심령이 주의 말씀에 오아시스의 목을 축이는 사막의 나그네같이 참된 평안을 얻으며 새 힘을 받아 활기 있게 살아가는 복을 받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불편했던 사람들과도 화해하고 사랑의 교제를 이루어가면서 지친 영혼이 새 소망을 품고 일어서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의 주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46장 주 예수 우리 구하려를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9장 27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을 본문으로 영생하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후손으로 태어나는 인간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추구하며 땅의 것만을 바라보며 살다가 특별한 동기를 만나 발걸음을 중단하고 하늘의 것을 쳐다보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런 기회를 얻는 사람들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일생 땅만 쳐다보다 죽음을 맞아 영원히 버림을 받습니다. 그런데 육체적인 존재로 태어난 인간이 영적 세계에 관심을 갖게 됨으로써 영생을 얻는 것이야말로 큰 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무서운 질병에 걸려 혹은 좌절하여 극한 절망 가운데 있다가 비로소 하나님의 실제를 인식하고 하나님 이제는 제 힘으로 살 수 없습니다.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저를 살려주옵소서라고 절규함으로써 구원을 받은 절실한 체험들이 많습니다. 이들은 질병이나 고난 때문에 하나님을 간절히 찾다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구원받은 성도가 되었고 나중에는 단순히 병고침을 받은 것이나 기적을 체험한 것보다 영생을 얻은 사실에 더욱 기뻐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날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모두 육신의 사람이요 영원히 버림받을 사람입니다. 사람이 세상 속에 살다가 육신의 삶을 마치면 영원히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떨어지고 맙니다. 성경은 분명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누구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습니다. 이 때문에 사람이 살아가다가 어떤 동기를 통해서건 예수님을 만나 죄를 청산받고 하나님의 의를 얻어 하늘나라에 관심을 기울이며 사는 기회를 얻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이요 기쁨인지 모릅니다. 이 기회를 얻은 사람은 인생의 여정이 끝나는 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영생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은총을 감사드립니다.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시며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피 흘려 죽으시고 그 고통을 통하여 저희를 구원해 주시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우리가 땅의 것을 바라보며 살다가 특별한 동기를 만나서 걸어가던 길을 멈추고 하늘을 바라보게 됨으로써 기회를 얻게 되는 것을 압니다. 어떤 사람들은 질병을 통하여 주님을 바라보게 되고, 어떤 사람들은 심령의 깊은 아픔 때문에 주님을 바라보게 되고, 어떤 사람들은 죽음의 자리에 처하게 된 것 때문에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보며 소원하는 것을 저희들이 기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회를 얻고 주를 만나는 사람이 많지 않은 것을 압니다. 저희들 그런 기회를 통해서 주님을 바라보게 되었고 주님을 만나게 되었고 영생을 소망하며 살게 하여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이제 영생을 얻은 저희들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잊지 않게 하시고 주의 은총과 은혜 속에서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멸망의 심판이 사라진 것을 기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 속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임재할 것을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인생 여정이 끝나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머무르지 않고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73장 고요한 바다로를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 이 땅에 도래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지향하고 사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원리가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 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복음의 궁극적인 목적이 이루어지는데 장애되는 심성을 제거하고 사십시다. 복음이 무시되거나 하나님 나라가 거부당하지 않도록 합시다. 우리 속에 세상적인 유혹과 염려를 제하고 하나님 나라의 주권과 통치를 받아들이는 옥토의 심령을 가꾸어 가십시다. 오늘 우리 교회와 우리를 통해 복음이 전파되니 30배, 60배, 100배 결실하도록 하십시다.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